오늘 처음 해봤습니다.
아니요.
제대로 플로깅 해본 적은 처음입니다.
잠깐 해본 적이 있습니다.
네, 해본 적은 있죠.
세속화 해변 플로깅 한번 한 적이 있습니다.
비닐하고 플라스틱이 제일 많았던 것 같아요.
담배꽁초가 제일 많지 않았나 싶었습니다.
일단 담배꽁초가 가장 많은 것 같아요.
채소 가게 오면은 이제 살짝 카페 음료가 많았던 것 같아요.
아무래도 가장 많았던 건 담배꽁초가 아닌가 싶습니다.
사람들이 그냥 죄의식을 안 갖고 그냥 막 버려가지고 그런 것 같습니다.
여기 주변 카페들이 많아서 그렇게 된 것 같아요.
쓰레기통이 좀 안 보이기도 하고 귀찮으니까 그냥 버린 거 아닐까 싶어요.
안 그래도 무분별하게 사용되고 있어서 그렇지 않을까요?
아무래도 담배꽁초는 주머니에 넣을 수도 없으니까 그냥 바닥에 버리고 가는 것 같습니다.
작은 쓰레기라서 그냥 버려도 되는 것 같다는 생각을 더 많이 하는 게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었어요. 작은 생명체부터 시작해서 결국엔 우리한테 가장 크게 돌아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
우리 사람에게도 피해가 가고 생태계에도 많은 영향을 끼치겠죠.
일단 자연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칠 것 같고요.
지금 살고 있는 동물들이 가장 큰 피해를 받을 것 같습니다.
굉장히 뿌듯하고 사람들이 쓰레기를 너무 많이 버리는 것 같습니다.
생각보다 사람들이 쓰레기를 참 잘 숨기는 것 같습니다.
쓰레기를 줄이기 위해서 정책을 많이 실행하고 있지만 쓰레기가 아직도 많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.
바람도 맞고 좋은 것 같아요.
평소에는 바닥을 보면서 걷지 않기 때문에 몰랐는데 이렇게 플로깅을 하면서 걷다 보니까 바닥에 버리는 쓰레기가 정말 많다고 느꼈어요.
뭔가 쓰레기를 주우니까 되게 뿌듯하기도 하고 친구들이랑 함께하니까 되게 좀 재밌는 것 같아요.
쓰레기 버릴 때는 쉽지만 썩고 사라지는 데는 오랜 시간이 걸려 힘듭니다. 한번 생각하고 버려주세요.
너무 쓰레기를 쉽게 버리시는데 쓰레기를 버리는 건 쉬워도 치우는 건 쉽지 않으니까 쓰레기를 버리지 말라고 말하고 싶습니다.
당신의 양심은 안녕하십니까?
떠나요 둘이서 모든 걸 훌훌 버리고 제주도 푸른 밤 그 별 아래 이제는 더 이상 얽매이긴 우린 싫어요. 신문에 TV에 월급 봉투에 아파트 담벼락보다는 바다를 볼 수 있는 창문이 좋아요. 낑깡밭 199 감귤도 우리 둘이 가꿔봐요. 정말로 그대가 외롭다고 느껴진다면 떠나요. 제주도 푸른 밤 하늘 아래로 떠나요. 둘이서 힘들 게 별로 없어요. 제주도 푸른 밤 그 별 아래 그동안 우리는 오랫동안 지쳤잖아요. 술집에 카페에 많은 사람에 도시의 침묵보다는 바다의 속삭임이 좋아요. 신혼부부 밀려와 똑같은 사진 찍기 구경하며 정말로 그대가 재미없다 느껴진다면 떠나요. 제주도 푸른 내가 살고 있는 곳.